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월 19일 목요일 새벽 만나에 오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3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여러분, 오늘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과 나누기 원합니다. 특별히 기독교 역사에서 두 가지 입장이 늘 서로 반복되는 양상을 보여왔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율법주의입니다. 율법주의라는 것은 꼭 유대교식의 그런 율법주의가 아니더라도 어떤 규칙과 규정을 지키는 것으로 의롭게 되려는 모든 것을 포함한다고 한다면, 사실은 율법적으로 모든 것이 어떤 규칙을 준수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의해서 모든 것이 평가됩니다. 이런 것은 복음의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하고 퇴보하게 만들죠. 그런데 이에 대한 또 반작용으로 율법주의적인 신앙의 반작용으로 뭐가 나타나냐면 은혜 지상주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난 자유하다. 그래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그래서 오히려 이미 의로워졌기 때문에 자유하기 때문에 주신 자유로 아무렇게나 살아도 나는 의로운 존재다라는 것에 홀릭이 돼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이렇게 될 때 오히려 믿는 사람들의 부도덕함과 부패로 인해서 더 부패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히려 교회를 멀리하고 오히려 교회에 부작용이 일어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또 이런 모습을 보면 이런 것에 대한 반작용으로 또 율법주의로 돌아가고 어떤 규칙을 준수하는 것으로 돌아가고 이런 두 가지 입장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기독교 역사에 있어 왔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에 대한 가장 성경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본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바로 너희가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해서 주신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라. 자유를 함부로 사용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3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13절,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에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자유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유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은 자유의 정의를 내 마음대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런 의미도 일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자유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 무엇이든지 해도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진정한 자유는 그 자유 안에 뭐가 따르냐면 책임이 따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유가 주어졌다고 그것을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해서 함부로 사용하게 될 때, 그렇게 될 때 그것은 자유라기보다는 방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어진 자유를 가장 제대로 아름답게 사용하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 본문에서 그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는 거예요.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율법주의는 율법 조문 하나하나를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바로 율법의 정신에 대해서는 간과하고 있죠. 여러분, 율법 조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율법의 정신이 중요합니다. 율법의 정신은 무엇이죠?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요약될 수 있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즉 다른 말로 하면 율법의 정신은 사랑의 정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게 주어진 자유를 가지고 사랑으로 종노릇하게 될 때, 사랑의 사람이 될 때 그것은 율법 모두를 지키는 것이고 율법을 이루는 것이 됩니다.
그렇죠. 사실은 저는 진정한 자유의 아름다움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냐면 그 자유를 스스로 절제할 수 있을 때 그게 가장 아름다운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내게 주어진 시간 내가 맘대로 사용할 수 있죠. 그러나 맘대로 사용하지 않고 옳은 일에 사용하는 것. 그리고 내게 주어진 시간, 내가 게임할 수 있는 자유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나 그 게임하느라고 내 모든 것을, 자유는 있지만 게임만 한다면 사실은 그 자유가 나에게 복이 될까요? 독이 될까요? 독이 되겠죠. 그래서 더 궁극적인 가치를 위해서 내게 주어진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고 절제하는 것, 이것이 바로 자유의 가장 아름다운 사용 방법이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유라는 것은 무엇인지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껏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히려 스스로 절제해서 그 사랑의 종이 되고 그 안에 내가 스스로 내 스스로 종의 자리에 들어가는 거죠. 바로 구약에 있었던 자유종과 같은 것이죠. 내가 그 주인을 너무 사랑해서, 주인을 너무 존경해서 내게 자유가 주어졌지만 스스로 그 주인의 종이 되기로 하는 것. 이렇게 될 때 이 종은 더 이상 종이 아니죠. 이 종은 종이지만 자유함이 있는 종이죠. 그리고 주인을 기쁘게 하는 종이 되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자유를 방종으로 삼지 말고 내게 주어졌다고, 자유가 주어졌다고, 물질에 대한 자유, 시간에 대한 자유, 이게 어떤 자유가 주어졌다고 그것을 내 마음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사용하면서 사는 것은 자유가 아니라 방종입니다. 저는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기회로 삼지 않기를 바랍니다. 육체의 욕심을 이루려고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자유를 가지고 스스로 제한하여 진정한 자유자의 아름다움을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주어진 자유를 가장 아름답게 사용하는 방법이 바로 사랑에 내가 스스로 매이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것에 있어서 오늘 바울은 그렇다면 우리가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어떤 사랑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랑으로 종노릇하라. 스스로 제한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사실은 그것도 사실은 내 인간적인 힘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성령과 사랑의 관계입니다. 즉 사랑이라고 하는 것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도우시지 않으면 인간적인 사랑으로, 내 편협한 사랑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랑은 하지만 종이 되려고 하지 않는 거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의 문제는 뭐예요? 사랑인데 자기중심적인 사랑이에요. 자기중심적인 사랑이에요.
자기를 위하는 사랑이에요. 자기 마음에 안 들으면 그건 사랑도 아니죠. 내 기분에 맞는 사랑이죠. 그래서 사랑으로 종노릇하라는 거예요. 종노릇이 뭘까요? 섬기는 거죠. 헌신하는 거죠. 진정한 사랑을 하려면 섬겨야 돼요. 헌신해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늘 그 사랑은 억울하고 배신당하는 사랑이 될 수밖에 없겠죠. 우리도 그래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기대했던 사랑이 아닐 때, 내가 원했던 사랑이 아닐 때, 그 사랑에 대해서 배신당한 것 같고 억울할 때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사랑으로 종노릇하라는 거예요. 사랑은 어떻게 보면 내가 섬기는 거죠. 내가 그 일에 헌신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힘이 어디 있을까요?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우리 힘이 아니라 성령의 은혜겠죠. 그래서 오늘 성령을 따라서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오늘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따라서 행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이겠죠. 그 사람 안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그 사람의 뜻을 알리요 라는 말씀도 있는데, 하나님의 영 외에는 누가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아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을 따라 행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어떻게 하는 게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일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이죠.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님에게 더 집중해야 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자유는 더 빛을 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성령님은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실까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은 뭘까요? <clears throat> 이건 되게 주관적일 수 있잖아요. 기준이 없으면. 그렇죠? 내 마음이 그렇게 해놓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연결시켜야 됩니다. 즉 성령님의 인도하심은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사랑으로 향하게 되겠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곳으로 향하게 되겠죠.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입니까? 말할 때 성령님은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겠죠. 그것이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의 방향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오늘 이 말씀 붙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저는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이 있더라고요. 15절입니다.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이게 물고 뜯으면 뭐 그런 말이겠죠. 피차 멸망할까 조심해라. 그럼 결국 누구의 잘잘못을 떠나서 서로 물고 뜯고 서로 먹으면 결국 멸망 방향은, 결론은 멸망으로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사랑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둘 다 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따라서 여러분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님의 소욕을 따라 믿음으로 갈 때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목사님, 어느 게 육체의 욕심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저 자신을 모르겠어요. 그러면요, 성령의 뜻을 따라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령의 뜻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랑의 관점입니다. 우리를 사랑의 마음으로 사랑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 성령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안에 지금 갈등하고 고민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시는 그런 기도의 제목이 있으십니까? 방향은, 결론은 사랑입니다. 사랑을 이루는 방향과 사랑을 이루는 길로 걸어가실 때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 아름다운 복음의 자유가 여러분 안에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어진 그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성령의 뜻을 따라 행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놀라운 자유, 이제는 우리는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자유인입니다. 이 놀라운 자유를 주셨는데 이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기회로 삼지 않게 하시고 방종하지 않게 하시고 내 맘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하나님 승화되어지고 성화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따라 나아갈 때 하나님 사랑을 이루는 그 길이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내 안에 있는 육체의 욕심, 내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음성이 내게 들려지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길이 우리가 사는 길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성령을 따라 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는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을 민감하게 성령님에게 반응하시고 집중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